와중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자유한국당 정책위 부의장 강남을 당협위원장 김성태 의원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있던 지난 4월 26일 문재인 정권에서 언론 통제를 시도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사후 심의기관이라는 본분을 잊어버린 채 정부에서 원하는 방향대로 기사를 내지 않으면 규제를 하겠다는 식의 기사 가이드라인을 담은 현안 모니터링 보도자료를 배포한 것입니다. 지난해 방송 장악에 이어 조직적으로 댓글을 조작하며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정부 여당이 이제는 공공연하게 언론을 통제하겠다는 야욕을 드러낸 초유의 사건입니다. 이는 역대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남북 정상회담은 물론 보수 진보 정부의 구분 없이 시행한 미국, 일본, 중국 정상과의 회담에서도 단 한 차례 찾아볼 수 없던 일입니다. 그런데 왜 유독 이번 문재인 정권의 남북 정상회담은 아무런 권한이 없는 사후 심의기관까지 앞장서서 언론의 자유를 짓밟고 정권의 입맛에 맞게 기사를 작성 및 수정하라고 지시한단 말입니까? 그렇다면 자유 대한민국의 언론이 공산국가의 관영 언론과 무엇이 다르다는 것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언론 전체를 북한 노동신문으로 만들고 싶은 것인지 그 저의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번 사건은 홍보실 실무자가 단순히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는 생각 아래 작성했다는 어처구니 없고 비상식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느 누가 이 엄청난 일이 일개 실무자의 아이디어를 통해 이루어졌다고 믿는다는 말입니까? 공공연하게 언론을 통제 시도하다가 반발을 사니 실무자가 핑계를 대며 이를 무마하려는 전형적인 꼬리 자르기 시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과 언론에 단 한마디의 사과조차 없이 진실을 덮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엄청난 내용을 발표하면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대다수의 위원들은 그 사실조차 몰랐다고 합니다. 그나마 보고한 위원들에게조차 급하다는 핑계로 점심시간을 이용한 유선 및 문자 보고로 갈무리한 사실을 미루어 볼 때 누구의 지시로 그리고 무엇을 위해 이 사후심의기관의 본분까지 잊어가며 언론 통제를 시도했는지 철저한 진상조사가 필요할 것입니다. 결국 수직적 구조를 가진 정부기관이 이토록 신속을 요하며 소속기관의 상임위원들조차도 무시할 수 있었다는 건 윗선 누군가의 지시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건을 무마하기 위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자체적인 경기조사 태스크포스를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댓글 사건을 조직적으로 무마하고 방송장악의 시나리오까지 작성했던 문재인 정부의 방송장악 행태를 미루어 볼 때 작금의 사건은 방심위 내부 조사에 맡겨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즉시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단을 꾸려 언론 통제를 실제 사주한 인물 그리고 그 배후자를 찾아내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이상은 공공연한 방송장악, 언론 탄압을 시도한 세력의 실체를 밝혀 다시는 자유대한민국에서 이 같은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사회주의 방식의 언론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경종을 울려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